네, 지금부터 교사 임금 인상 요구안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호 먼저 외치겠습니다. 교사 임금 구 점 구 퍼센트 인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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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년째 그대로다. 각종 수당 현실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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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자회견 여는 말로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위원장님이신 전희연 위원장님이 발언하시겠습니다.
최근 일 년간 퇴직한 경력 오 년 미만 교원의 수가 전년도에 비해서 두 배가 늘었습니다. 직업 선호도 일, 이위를 차지했던 교사도 이제 그 인기가 시들해졌습니다. 어떤 교대는 이백삼십여 명을 선발했지만 그중 이백여 명의 학생들이 포기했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교단을 꿈꾼 학생들은 점점 사라지고 청년 교사들은 절망하며 학교를 떠나고 있습니다. 학교에 해결해야 될 수많은 문제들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청년 교사들이 우선 해결해야 되는 첫 번째 문제로 저임금 문제를 꼽고 있습니다. 임금 삭감의 문제는 교사들의 현지, 현실에서 심각한 생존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공무원 임금 실질소득이 무려 칠 점 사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최소한 물가 인상률이라도 따라야 하는 이 임금은 오히려 계속 줄어들기만 하고 있습니다. 매년 물가 인상률에도 못 미치는 임금 인상률을 적용한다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교육 현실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교사들은 점점 더 가난해지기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점점 가난해지는 삶, 이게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전교조는 내년 공무원 임금 구 점 구 퍼센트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년간 삭감시킨 칠 점 사 퍼센트 내 월급 돌려주고 물가 상승률 이 점 오 퍼센트를 반영하라는 요구입니다. 사실상 임금 인상이 아니라 물가 인상에 맞춘 사실상의 동결, 지금의 현상 유지를 위한 최소한의 요구입니다. 각종 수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직수당 이십삼 년째 동결, 보직수당 이십 년째 동결, 담임수당 칠 년째 동결입니다. 무려 강산이 두 번 변했던 그 이십 년의 세월 동안 삼천 원짜리 짜장면 이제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하고 있습니다.
교직생이 총 삼십 년인데 이십 년째 동결된 수당을 받는다니 도대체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우리들의 요구는 결코 특별한 요구, 것이 결코 아닙니다. 최소한 실제 임금이 삭감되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이며 이십 년 넘게 동결된 수당 이제는 현실화하자는 것이며 저임금 문제로 청년 교사들이 떠나는 교단을 이제 막자는 것입니다. 이는 오십만 교원의 모두의 요구이자 백삼십, 백삼십만 공무원, 공공부문 노동자 삼백만 명 모두의 요구입니다. 우리 교사들에게 어떤 특별한 혜택을 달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함께 살자는 요구인 것입니다. 수많은 헌신과 희생 속에서 학교 현장을 지켜온 교사들입니다. 교사 노동자로서 우리 노동의 대가가 정당하게 지급될 수 있도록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투쟁!
네, 다음은 현장 발언으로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세종지부장님이신 이상미 지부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네, 전교조 세종지부장 이상미입니다. 요즘 살림 어떠신가요? 저는 작년과 올해만큼 물가가 오르는 것을 온몸으로 체감하는 것이 제가 살림을 꾸려오며 처음 겪는 일 같습니다. 저는 초중고에 다니는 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오 인 가족 식사 한번 할라치면 돈 십만 원은 기본으로 듭니다. 아이들마저 요즘 물가 너무 올랐다며 한 달 십만 원 용돈으로 살아가기 어렵다고 용돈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얘들아, 물가는 다락같이 올랐지만 엄마 월급은 몇 년째 제자리란다. 그러면서 인상을 거부합니다. 임금은 몇 년째 제자리에, 연금은 계약으로 보장성이 약해진 반면 업무 강도는 엄청나게 높아지면서 이제 직업은, 교직은 극한 직업, 박봉과 민원, 고소에 시달리는 직업, 더 이상 노후를 보장받지 못하는 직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제 동기들 중, 동료 교사들 중 아무도 자녀에게 교직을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교사가 처한 현실을 그대로 반증한다 할 것입니다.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제삼 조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교원의 보수를 특별히 우대해야 한다고 명시하여 있습니다. 또한 상위법인 교육기본법과 교육공무원법에도 교원의 보수는 우대해야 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교사는 이 법령을 듣는다면 법이 교사를 기만한다고 느낄 것입니다. 임금은 물가 인상률에 비해 턱없이 낮은 수준으로 올라 인상이라는 말이 부끄러울 지경입니다. 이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삼 년간의 누적 물가 인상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인데 비해 임금 인상률은 고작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특히 올해 체감 물가는 칠, 팔 퍼센트 이상 올랐지만 임금 인상률은 거의 제자리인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에 반해 일반 기업의 임금 인상률은 평균 오에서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병령, 병, 법령에 명시된 보수 우대는커녕 실질 임금의 삭감이 몇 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도 참을 수도 없습니다.
또한 전체 공무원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교사는 임금에 대한 사용자인 국가와 협상조차 할 수 없는 공무원 보수위원회에 참여조차 못하고 일방적으로 임금이 결정되고 있, 있습니다. 임금의 한 축인 수당은 또 어떻습니까? 보직교사 수당은 이십 년째 칠만 원으로 동결된 상태고 담임교사 수당은 이십 년간 고작 이만 원 인상된 것이 전부입니다. 반대로 지난 이십 년간 보직교사의 업무와 책임 부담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무거워졌습니다. 그로 인해 매년 초 학교는 보직교사 기피 현상에 몸살을 앓고 있으며 이제는 승진 점수도 보직에 대한 유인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힘든 상황에서도 책임감 하나로 보직을 맡아 고생하고 있는 선생님들에게 이십 년째 동결된 일 회 주유비 정도밖에 되지 않는 칠만 원이라는 수당은 오히려 노력과 고생을 칠만 원으로 평가자, 평가절하 당한다는 마음을 들게 하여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만 원 인상된 후 다시 칠 년째 십삼만 원으로 동결된 담임수당 또한 생활교육과 상담 등 날로 과중해지고 있는 담임 업무와 책임에 비해 대한 보상으로는 전혀 현실성이 없습니다. 보건, 특수, 영양 등 비고과 교사의 수당 또한 매한가지 상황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엄중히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과중한 업무와 악성 민원, 아동학대 소송 대응까지 급격하게 늘어난 업무에 저임금 이슈가 더해지며 교직에 대한 유인가를 떨어뜨려 그로 인해 교직을 지망하는 인원, 인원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교직에서 전망을 찾지 못해 떠나는 젊은 교사가 증가하고 남아있는 교사의 자존감도 땅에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까운 일본의 예를 봐도 지난 이십 년간 현재 우리와 똑같은 악순환을 거쳐 지금 교직은 기피하는 직업이 되었고 학교는 만성적인 교원 부족 문제에 시달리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의 성과는 교원의 사기와 열정에 달려 있습니다. 정부는 상황을 엄중히 인식하여 더 이상 문제를 외면하지 말고 올해는 반드시 임금과 수당에 대한 실질적인 개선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이에 우리 전교조는 오십만 교원을 대신하여 다음과 같이 요구하는 바입니다. 지난 몇 년간의 솔지, 손, 실질 임금 손, 손실 보상 네, 다시 하겠습니다. 지난 몇 년간의 실질 임금 손실 보전을 위해 이십사 년도 임금 구 점 구 퍼센트 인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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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즉각 교원노조의 공무원 보수위원회 참여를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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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금 책정의 물가, 물가 인상률 연동을 제도화하라! 제도화하라! 제도화하라!
보직수당, 담임수당 등 각종 수당을 현실화하라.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현장 발언 두 번째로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부위원장님이신 청년 어, 조직실장님이시고 전승혁 실장님 발언이 있으시겠습니다.
어. 아, 아. 네. 어, 청년교사들을 대신하여서 어, 몇 마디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원의 실질임금 삭감, 연금 개악 등은 어, 교직에 대한 매력을 매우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 교직을 그만뒀다는 영상이 최근 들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교사가 오롯이 교육활동과 수업 준비, 생활교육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교사들의 처우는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구급 공무원의 이직률이 하늘을 치솟듯 높아지듯 교사 탈출 현상이 조만간 높아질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옆나라 일본에서는 교직에 대한 매력이 떨어져 교사 부족 현상을 겪고 있고 교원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교사를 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선생님이 없어 사범대 삼 년만 다녀도 시험을 쳐서 선생님을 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하는 것이 지금 바로 옆나라 일본의 현실입니다. 이렇듯 교원의 처우를 안 좋게 만드는 것은 교육의 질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많은 선생님들이 어, 현장을 떠나게 만드는 주요한 요인이 됩니다. 한 언론사에 나왔던 교직 삼 년차 교사의 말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월급이 입금되면 통장 잔고는 금방 영으로 수렴된다. 교원 정원이 감축되어 임용고시에 합격해도 일, 이 년을 기다리다 발령이 난다. 밀린 학자금 대출, 주택보증금 대출이자와 원금, 청약까지 넣다 보면 영화 관람도 부담되고 결혼 준비를 위한 저축, 자가용 구입, 부모님 용돈은 아예 생각하지도 못한다고 토로했습니다. 최근에 오월 이십오일 통계청에서 발표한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가구 수치를 보면 일 인 가구의 평균 소득은 삼백오십만 원이고 가구 지출은 이백오십육만 원이었습니다. 적어도 일 인 가구가 이백오십만 원 정도는 소비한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교원의 초임교사의 월급은 실수령액이 이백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에서 나왔던 일 인 가구 소득 삼백오십만 원이 넘기 위해서는 교직 십 년이 훌쩍 넘어야지만 실수령액이 삼백만 원이 넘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교직이 안정된 직장이긴 하지만 최근에 많은, 어, 최근에 많은 사람, 그 실질 임금이 보장되지 않으면서 임금이 많이 하락한 것이 현재의 상황입니다.
교육기본법, 교육공무원법, 교원지위법 무려 세 개의 법에 교사의 보수를 우대해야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왜 유독 교원의 보수를 보장하라는 법이 있을까요? 교사가 오롯이 수업과 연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청년 교사들에게 재테크와 부동산, 학교 탈출을 고민하게 하지 말고 수업과 학생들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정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정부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경제 논리만 앞세운 정원 축소, 실질임금 감소와 연금 개악 등 교사 처우를 악화시키는 정책 등을 전면 재검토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지구 반대편 영국의 교원들은 임금 십 퍼센트 인상을 요구하며 파업을 하고 프랑스는 연금 개악을 막기 위해 선생님들이 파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제가 전주에 가서 만났던 한 청년 교사 선생님은 이렇게 질문하였습니다. 우리는 왜 파업하지 않습니까? 옆나라 일본처럼 되기 두렵습니다. 파업권이 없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얘기하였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임금과 연금의 개악, 교사의 처우를 나쁘게 만드는 각종 정책에 맞서 싸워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정부의 나쁜 정책을 막고 교사의 실질 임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청년 교사들이 두 눈 부릅뜨고 살펴보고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울산 지부장님이신 박현옥 지부장님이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시겠습니다.
이십 년째 그대로다. 교사 임금 구 점 구 퍼센트 인상하라. 우리는 오십만 교사들의 생존권 보장이라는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다. 이천이십이 년 소비자 물가는 오 점 영팔 퍼센트 이상 인상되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사, 오 퍼센트를 넘나들고 있다. 그런데 공무원 임금은 고작 일 점 칠 퍼센트 인상에 그쳤다. 지난 삼 년간 물가 상승률 대비 임금 인상률은 계속 낮아졌고 실질 임금이 사 퍼센트 이상 삭감되어 불안정한 경제활동이 지속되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인사혁신처가 발행한 민관 보수 수준 실태조사에 따르면 교사 임금의 민관 접근율은 팔십육 퍼센트에 머물러 있다. 민간 노동자가 백만 원을 받을 때 교사는 팔십육만 원만 받는다는 것이다. 수당을 제외한 초임교사의 본봉은 이백십오만 이천사백 원으로 여기에 더해진 직무에 따른 각종 수당은 직무수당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생계보조비에 가깝다. 그런데 보직수당, 담임수당, 교직수당 등의 이 직무수당조차 무려 이십 년째 제자리 걸음이다. 국가는 교원의 보수를 특별히 우대하여야 한다라는 교원 지위 향상을 위한 특별법 조항이 무색할 지경이다.
현재 교사에게 본봉 이외에 지급되는 각종 수당도 심각하다. 교직수당은 이천 년에 이십오만 원으로 제정된 이후 이십삼 년째 동결, 담임수당도 이천삼 년에 십일만 원에서 이천십육만 원, 이만 원 인상되어 현재까지 십삼만 원이다. 보직교사 수당 칠만 원으로 이십 년째 그대로다. 급변하는 사회로 인한 교육지각 변동으로 수업 연구 분야가 확대되고 학교에 요구되는 내용 또한 현저히 늘어 그에 따른 업무 부담이 커지고 있다. 학급 담임교사의 경우 수업은 기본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학생생활 교육과 학부모 상담, 학교 폭력 예방활동, 학교 안전 등 업무량은 날로 증가하는데 그에 따른 정당한 노동의 대가는 이십 년 전에 머물러 있다. 교사들의 요구는 특별하지 않다. 최소한의 실질임금이 삭감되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이며 이십 년째 그대로인 각종 수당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다. 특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자는 절박한 생존의 요구이다. 정부는 노조 탄압이라는 시대착오적인 노동 정책이 아니라 제대로 된 노동자를 위한 정책을 펼치기 위해 모범적인 사용자의 역할을 충실히 해야 한다. 최근 교사 자원 감축과 사회 변화로 교사들이 경험하고 있는 각종 민원, 생활교육, 업무 강도는 훨씬 더 높아지고 있고 교사의 꿈을 품은 예비교사들이 교직을 주저하지 않고 선, 주저하지 않고 선택하고 교사가 된 후에도 자부심을 품고 교육활동에 매진할 수 있으려면 교사 임금 인상은 필수 조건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월급 빼고 다 올랐다. 교사 임금 구 점 구 퍼센트 인상하라.
인상하라! 인상하라! 인상하라!
이십 년째 그대로다. 각종 수당 현실화하라.
현실화하라! 현실화하라! 현실화하라!
이대로는 살 수 없다. 교사 공무원 생존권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 전국교직원 노동조합.
네, 발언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저희의 요구를 담은 구호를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월급 빼고 다 올랐다. 교사 임금 구 점 구 퍼센트 인상하라.
인상하라! 인상하라! 인상하라!
이십 년째 그대로다. 각종 수당 현실화하라.
현실화하라! 현실화하라! 현실화하라!
이대로는 살 수 없다. 교사 공무원 생존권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네, 이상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기자분들 감사합니다. 한 번만, 잠깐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외치겠습니다. 이대로는 살 수 없다. 교사 공무원 생존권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네, 수고하셨습니다.